반갑습니다. 최근 털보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가족분들의 믿음을 주신 털보의 확실한 수익 보답입니다. 이러한 픽은 가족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며 털보 VIP 가족방과 최종 조합 픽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수익 보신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7월 2일 20시에 시작하는 인천 유나이티드 대 강원FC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인천은 지난 포항과의 대결에서 0대1로 패배했습니다. 확실히 최근 분위기가 다시 기세가 점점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9위를 기록 중인데 상승을 준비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지난 경기 역시나 경기의 주역은 없었고 상대 선수들이 소극적인 경기 운영으로도 포항에게 패배했습니다. 포항에 패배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은 팬들에게 당연히 상당히 실망적인 부분입니다. 물론 지난 경기 내용적인 부분을 보면 경기 내내 선수들은 전술을 잡아가면서 점유율에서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공격이 좋지 못했습니다. 강원FC는 지난 경기 수원과의 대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확실히 최근 분위기에서 다시 점점 다시 기세가 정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시즌 11위를 기록 중이며 지난 경기의 주역은 이정협이었고 상대 선수들의 적극적인 운영에 득점을 하면서 수원FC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수원FC 선수들에게 완벽하게 분위기를 잡아가면서 수세적인 플레이를 보여줬고 무승부를 보여줬다는 점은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물론 지난 경기에서 슈팅과 점유율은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줬지만 상대 기세에도 기대 이상의 플레이를 선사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이번 경기에선 양팀의 무승부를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최근 두 팀의 기세가 차가운 상황이고 두 팀의 활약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천의 승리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지만 이번 경기는 인천의 홈경기이고 강원과의 최근 맞대결 전적이 5경기 2승 2무 1패를 기록 중입니다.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양팀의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은 저 털보의 초안 분석이며 최종 조합 픽은 털보 가족방에서만 공유되고 있습니다. 선착순 100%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스포츠 종목과 확실한 분석을 토대로 한 수익 전문 픽스터 털보토토입니다. 어려운 스포츠 이젠 털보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근 털보토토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 털보토토 VIP 가족방입니다. 100% 금전적 요구 없으며 무료 입장입니다. 털보와 함께 하신다면 수익 하나만큼은 다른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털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금액 만들어 드리겠습니다.